Hello everyone! Welcome back to 알아두면 바로 쓰는 패턴 영단어 class. I'm your teacher, Katie. 우리 여러분들 영어 공부하면서 어떻게 잘 지냈나요? 시작하기 전에 먼저 복습, 리뷰 같이 해볼게요. 지난 시간에 우리는 각 계절을 나타내는 spring, summer, fall, winter과 같은 단어와 날씨가 따뜻해 라는 표현 it's warm, 날씨가 더워 it's hot 등 날씨가 어떠하다 라는 표현을 배워봤었죠. 그리고 what season is it? 무슨 계절이야? 라고 물어보는 질문도 배워봤는데 지금은 따뜻한 봄이야 라고 답한다면 It's warm spring 이라고 대답했었죠. 기억이 새록새록 나죠, 여러분? 자, 그럼 오늘도 어떤 상황에서 어떤 단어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Let's go! 여러분은 어떤 간식을 제일 좋아하나요? 샌드위치? 쿠키? 사탕? 아니면 초콜릿? 선생님은 쿠키를 가장 좋아해요. 간식으로 먹기 좋은 쿠키는 우유랑 먹으면 찰떡궁합이죠. 쿠키는 모양도 다양해서 골라 먹는 재미가 있어요. 동글동글한 쿠키, 그리고 세모 모양의 쿠키, 길쭉한 네모 모양의 쿠키, 정사각형 모양의 쿠키, or 별 모양의 쿠키, 또 하트 모양의 쿠키까지. 아, 길쭉한 타원 모양의 쿠키까지 있네요. 여러분은 어떤 모양의 쿠키가 가장 마음에 드나요? 쿠키를 생각하니까 갑자기 배가 너무 고파지네요. 근데 여러분, 아까 어떤 모양이 있었는지 혹시 기억하나요? 동그라미, 세모, 네모 등 이렇게 모양을 나타내는 단어들을 영어로 배워볼 거예요. Are you guys ready?
음, yummy. It looks so delicious. 냄새가 너무 좋은 피자라니 정말 먹음직스럽게 생겼네요. 근데 이 피자 모양이 어떻게 생겼죠? 아하, 동그란 원 모양이죠. 동그란 원은 영어로 circle이라고 해요. Repeat after me. 선생님 따라해 볼게요. Circle, circle. 여기 피자 모양이 무슨 모양이라고요? Circle. Oh my God, it's sandwich. 여러분, 빵 사이에 맛있는 야채와 치즈가 가득한 샌드위치네요. 음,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이 맛있는 샌드위치의 모양은 어떤 모양이죠? 뾰족뾰족한 게 세모 모양이네요. 세모 모양을 triangle이라고 합니다. Repeat after me. Triangle, triangle. 맛있는 샌드위치는 어떤 모양이라고요? Triangle. Ooh, it's my favorite. Chocolate. I love chocolate so much. 선생님이 좋아하는 초콜릿, 여러분도 좋아하나요? 자, 여기 초콜릿 모양은 어떻게 생겼죠? 음, 옆으로 기다란 직사각형 모양이네요. 직사각형은 영어로 rectangle이라고 해요. Let's do it together. Rectangle. Rectangle. 자, 선생님이 질문할게요. 여러분, 지금 보고 있는 티비 무슨 모양이죠? Rectangle. Very good. 와, 이게 뭐죠? 아, 생일 카드네요. 가족, 친구들 생일에 여러분도 생일 선물과 함께 손글씨 꾹꾹 눌러 담은 예쁜 카드 쓰는 거 좋아하나요? 선생님은 너무너무 좋아해서 쓴 편지도 받은 편지도 많답니다. 자, 이렇게 네모 정사각형을 영어로 square 이라고 해요. Repeat after me. Square. Square. 자, 여기 생일 카드는 무슨 모양이라고요? That's right. Square.
헉, 저기 바닷가에 저건 뭐죠? 밤하늘에서 뭐가 떨어졌나? 음, 여러분 저게 무엇인지 아세요? 저건 바로 바다에서 사는 불가사리예요. 불가사리 모양은 어떻게 생겼나요? 뾰족뾰족한 게 밤하늘의 별처럼 생기지 않았나요? 이렇게 별 모양을 영어로 star이라고 해요. 밤하늘에 떠있는 별도 영어로 star. 둘 다 똑같답니다. 선생님 따라 말해볼까요? Star, star. 하늘에 떠있는 별, 그리고 별 모양은 영어로 star. 와, 이번엔 빨간 풍선이 가득하네요. 한 개도 아닌 여러 개가 있어서 더 이뻐 보여요. 이렇게 이쁜 빨간 풍선은 무슨 모양인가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맞아요. 하트 모양이에요. Heart. Repeat after me. Heart. Heart. 우리가 사랑을 표현할 때 어떤 모양을 그리죠? That's right. Heart. 오, 이번엔 냄새가 너무너무 좋은 빵이에요. 선생님이 너무 좋아하는데 더 배고파졌어요. 한 입만 먹고 싶네요. 자, 여기 있는 빵 무슨 모양이에요? 둥글긴 둥근데 위아래가 조금 길쭉하죠. 이렇게 타원 모양은 oval이라고 해요. Repeat after me. Oval. Oval. 여러분, 빵은 무슨 모양이라고요? Oval. 자, 그럼 우리 열심히 단어들을 배워봤으니 신나고 즐겁게 음악에 맞춰서 외워봅시다. Are you ready? Let's go! 자, 방금 배운 영어 단어들 복습해 볼게요. 동그라미는 circle, circle, circle. 세모는 triangle, triangle, triangle. 직사각형 rectangle, rectangle, rectangle. 정사각형 square, square, square. 별 모양 star, star, star. 하트 모양 heart, heart, heart. 타원 모양 oval, oval, oval. 자, 여러분 차례예요. 동그라미, 세모, 직사각형, 정사각형, 별 모양, 하트 모양, 타원. Good job, everyone. 동그라미는 circle, circle, circle. 세모는 triangle, triangle, triangle. 직사각형 rectangle, rectangle, rectangle. 정사각형 square, square, square. 별 모양 star, star, star. 하트 모양 heart, heart, heart. 타원 모양 oval, oval, oval. 자, 여러분 차례예요. 동그라미, 세모, 직사각형, 정사각형, 별 모양, 하트 모양, 타원. Good job, everyone. 우리 지금까지 사물의 모양을 지칭하는 단어들을 배워봤어요. 그럼 이제 이 단어들을 활용해서 이건 이러이러한 모양이고요. 저건 저런 모양이에요 라고 표현하는 방법을 배워볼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기억력 테스트. 우리 지금까지 배운 저것은 무엇입니까? What is this? 저것은 어떤 색깔입니까? What color is it? 무슨 계절입니까? What season is it? 이렇게 무슨 무엇 무엇을 물어보는 질문은 모두 what로 시작됐었죠. 그럼 저건 무슨 모양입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what으로 시작하면 되겠죠. 먼저 모양은 영어로 shape이라고 해요. 그럼 무슨 모양은 what과 shape을 합쳐서 what shape 이라고 물어보면 되겠죠? 그것은 무슨 모양입니까? 라고 한다면 what shape is it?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같이 선생님 따라해 볼까요? What shape is it? What shape is it?
친구가 질문을 했으니 답을 해야겠죠? 그것은 이러이러한 모양입니다를 영어로 말하면 It is a 음, 음 라고 말하면 돼요. 잘 모르겠다고요? 선생님이랑 더 차근차근 배워볼게요. 아, 이건 무슨 모양이에요? What shape is it? 동글동글 동그라미는 아까 영어로 뭐라고 했었죠? 맞아요. Circle 이라고 했었죠? 그것은 어떤 모양이에요? What shape is it? 이렇게 물으면 그것은 동그라미예요. It is a circle 이라고 말하면 되겠죠. 자, 그럼 선생님이 질문할 테니 여러분도 큰 소리로 따라해 보세요. What shape is it? It's a circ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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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뾰족한 세모 모양이 나왔네요. 우리 아까 세모 모양은 영어로 triangle이었어요. 그럼 저건 무슨 모양이에요? 라고 묻는다면 어떻게 대답해야 할까요? It's a triangle. 이렇게 답하면 되겠죠? Repeat after me. What shape is it? It's a triangle. What shape is it? It's a triangle. Very good. What shape is it? It's a triangle. What shape is it? It's a triangle. 자, 이번엔 무슨 모양이에요? 바로 긴 직사각형이네요. 우리 아까 직사각형은 영어로 뭐였더라? That's right, rectangle. 여러분 잘 기억하고 있네요. 그럼 선생님이 질문할 테니 여러분 큰 목소리로 답해 보세요. What shape is it? It's a rectangle. What shape is it? It's a rectangle. Very good. What shape is it? It's a rectangle. What shape is it? It's a rectangle. 어? 아까 긴 네모난 모양의 초콜릿 같기도 한데 길이가 조금 짧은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 이건 무슨 모양이에요? That's right. It's a square. 정사각형이죠? 그럼 같이 해봐요. What shape is it? It's a square. What shape is it? It's a square.
What shape is it? It's a square. What shape is it? It's a square. 밤하늘에 반짝반짝 빛나는 별 모양이 나왔네요. 별은 영어로 star. 그럼 저 모양은 어떤 모양입니까? 라고 질문한다면 어떻게 대답해야 되나요? It's a star 이라고 답하면 되겠죠? Repeat after me. What shape is it? It's a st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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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what shape is it? 이건 어떤 모양이죠? It is a heart. 하트 모양이죠. 함께 해볼게요. What shape is it? It's a hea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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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shape is it? 이건 어떤 모양이죠? 맞아요. 타원 모양이네요. 어? 저건 무슨 모양이야? 라고 물어본다면 It's an oval 이라고 대답하면 돼요. Repeat after me. What shape is it? It's an oval. What shape is it? It's an oval. Good job, everyone. What shape is it? It's an oval. What shape is it? It's an oval. It's quiz time! 이제 선생님과 함께 오늘 배운 문장들을 이용해서 함께 문제 풀어봐요. 오, 다양한 모양의 물건들이 있네요. 이 그림 속에서 여러 가지 모양들을 찾아봅시다. 저 가운데 있는 이 모양, what shape is it? Mm, that's right. It's a heart. 맞아요. 잘했어요. 선생님이 영어로 질문하면 여러분도 영어로 대답해 주세요. What shape is it? It's a heart. Very good. Next. 저기 위에 또 다른 모양이 있네요. What shape is it? 어떤 모양이죠? 맞아요. It's a star. 예쁜 별 모양이네요. What shape is it? It's a star.
자, 이번엔 상자를 볼까요? What shape is it? It's a square. 네모 반듯한 정사각형이네요. 질문하면 영어로 답해주세요. What shape is it? It's a square. 지금 보이는 모양은 어떤 모양이죠? 음, 이 모양은요. What shape is it? It's a triangle. 뾰족한 세모 모양이군요. What shape is it? It's a triangle. Well done. 알아두면 바로 쓰는 패턴 영단어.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여러 가지 사물의 모양을 지칭하는 단어들과 그 단어들을 활용해서 이건 이런 모양이랍니다 라는 문장을 배워봤어요. 우리 맛있는 도넛을 보고 What shape is it? 라고 물어본다면 Oh, it's a circle. 이렇게 답하면 되겠죠? And 우리 지난 시간에 notebook 배웠었죠? 기억하고 있나요, 여러분? What shape is it? It's a rectangle. Very good. 어때요? 영어 단어를 이용해서 문장으로 만드는 거 전혀 어렵지 않죠? 그래요. 이렇게 매일 선생님이랑 영어 공부를 한다면 술술 영어 실력이 쑥쑥 올라갈 테니 오늘 배운 내용들 잊지 말고 복습하기예요. Okay, everyone, study hard and I will see you guys next time. Bye bye.